야, 친구야. 친구야. 오랜만이네. <laughs> 웃고 있는데, 웃긴 웃는데 말은 잘 안 듣네요. 근데 털이 일어났어요. 어, 털, 털갈이하는구나. <laughs> 너, 아, 얘 또 화낼 것 같은데? 예. 너 화낼 거지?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<laughs> 표정이 딱 무서워. 얘도 가끔 화내더라고요. 깡깡깡 하면서. 친구야. 아유, 신발 냄새 맡아. <laughs> 얘 말고 또 조그만 애도 하나 더 있잖아요. 예. 애기. <laughs> 그러니까 택배 배달하고 또 어, 간식 줄게. 알았지? 조금만 있어봐. 진순이에게 간식을 주면은 너 싸납게 안 할 거냐? 어? 간식 주니까 싸납게 안 하네? 어? 확 돌변했네. 진순아, 이거는 덴탈검, 이빨 양치. 너 털갈이 해가지고 좀 기분이 안 좋았구나. 어, 자, 그래, 양치질. 어? 꼬마 이름이 뭐예요? 홍? 아, 콩이요? 너 콩만 해서 콩이냐? 사장님이 너 콩이라는데 고구마 먹어봐. 말란 고구마. 콩이 너 사장님이 올라오라는데 올라가냐 그러면? 주인님이 올라오라고 하는데? <laughs> 고구마 네 취향이 아니야? 말란 고구마 그거 개들 좋아하던데. <laughs> 진순아, 너 형한테 화내지 마. 제발 부탁이야. 너 형하고 친하잖아. 천천히 맛을 음미하면서 먹고 있습니다. 맛있게 먹어. 알았지? 야, 오늘 야, 어? 날씨 죽인다, 야. 어? 야. 아, 멋진 진순이. 우와. 콩이 고구마 먹었어? 아껴 먹으려고 놔두는 거야? <laughs> 어, 또 으르렁대. 으르렁대는 거야. 아, 감정을 도무지 알 수가 없네. 아유. 아, 귀여워. 으르렁 됐다가 애교 부렸다가 도대체 뭐, 종잡을 수 없네요, 감정을. 콩아, 네 동생 어딨어? 네 동생 조그만 애 있잖아.
콩아. <laughs> 왜 드르륵 드르륵 거려? 화내는 거야? 콩아.
어,
오, 잘 보내.
먹이가 있어 그래.
얘가 암컷이에요? 수컷이요? 아, 그러니까요. 먹이를 주면 그 으르렁 대더라고요. 본능인가 봐요.
아, 먹이를 주고 그거를 그걸 지키려고.
예, 맞아요. <laughs> 그래, 콩아. 그러면 고구마 지키다가 잘 먹어. 어, 진순아, 언제 옆에 옆에 왔어? 침, 침 뚝뚝 흘리면서. <laughs> 왜 침을 뚝뚝 흘려? 더 먹고 싶어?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, 간식. 하나만 더 줄게. 딱 하나만. 하나만 더 주고 갈게. 딱 하나만 더 줄게. 알았지? 진순, 너 좋아하는 거 웃고 있네. 웃고 있어. 야, 진순이. 야, 우유 닭갈비. 아이고. <laughs> 맛있게 먹어, 진순아. 예쁜 강아지야. 어, 다음에 또 올게. 알았지? 침 뚝뚝 흘리지 말고. 안녕.